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돌고래가 그렇게 제법 많이 사는 줄 몰랐어요. 저를 포함해서라고 얘기 드립니다. 퍼시픽랜드라는 곳에서 불법으로 제주 바다에서 포획한 남방 큰 돌고래 11마리를 샀어요. 퍼시픽랜드라는 곳은 시설이 무지무지 열악합니다. 돌고래 쇼를 할 만한 시설이 아닌데 억지로 막 돌고래 쇼를 하는 거죠.
가장 큰 난관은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는 거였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도 먹고 살기 이렇게 힘든데 무슨 돌고래 나가는데 몇억 원을 쓰냐, 이런 생각을 바꾸는 것 자체가 가장 힘들었어요.
서명하시고 가세요. 살아있는 돌고래 쇼 전시를 중단하기 위한 서명받고 있습니다.
You get your advice in our process.
Token of our appreciation for the great work you did.
처음에 이제 방류한다고 했을 때 많은 그 우려가 있었잖아요. 수족관 전시를 반대하면서도 야생 버리는 건 불안하니까 우려의 소리를 내는 분, 그다음에 무작정 반대하는 분, 뭐 정치적 입장에서 반대 여러 가지가 있는 상황에서 혼란스러웠어요. 아, 이거를 좀 사회적인 설득이 좀 필요하겠구나. 긴급하게 국제 컨퍼런스를 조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돌고래 그 운동으로 유명한 리고베리도 저희가 초청을 하고.
The dolphins I saw there are not living. Living is doing things. They have no life there. They're simply surviving.
그 우려보다도 이게 성공의 가능성이 더 높다, 이런 점들을 저희들이 이제 설명을 하면서 사회적으로 그 이후로는 좀 불안의 소리는 좀 이렇게 가라앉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이제 풀어줄게요.
제주에서 김포로 화물 비행기 한 대가 움직이는데 1억이었습니다. 아시아나 항공에서 반으로 깎아주고 우리가 이제 5천만 원을 마련했어야 되는 거죠. 그 5천만 원을 조희경 대표와 동물자유연대가 뭐 필사적으로 모아가지고 돈을 마련했고요.
우리가 돌고래를 방류할 때 가장 중요하게 평가하는 부분이 활어를 사냥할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왜냐하면 수족관에서는 죽은 고기를 먹거든요. 근데 바다에 나가면은 스스로 생선을 쫓아가서 잡아먹어야 돼요. 그래서 활어를 계속 공급을 해줘야 돼요. 한 6개월, 1년 뭐 이 정도 계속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 그 당시에 그 예산 문제 때문에 서울시나 해양수산부가 아무도 나서질 않았어요. 그때 근데 동물자유연대가 스스로 우리 회비를 쓰겠다라고 해서 직접 예산을 투입했죠. 그리고 스스로 이제 활동가들이 직접 가락시장에 가가지고 활어를 사다가 서울대공원에 가서 이렇게 직접 줬어요.
아침 일찍 가락수산시장 가서 거기서 다시 과천 서울대공원으로 저희들이 배달을 한 거예요. 배달을 하면서 그러면 그거 받아서 거기에는 그 사육사들이 얘네들을 계속 그 활어 훈련을 시키고 이런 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드디어 이제 활어 먹는 거를 저희들이 그 확인을 했고, 그 자료를 가지고 저희가 해수부를 설득을 한 거죠. 예. 그 제일 어려운 난관이 뭐였냐면 그 방류할 때에 그 훈련장을 확보하는 거. 우리가 나름 그 확신을 했지만 늘 마음은 조심스럽잖아요. 그래서 많은 걱정을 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바다에 나가서 완벽하게 적응해서 심지어 새끼까지 낳고 사는 모습이 이제 발견되고 그러니까 정말 그 보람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이 정말로 저희들이 정말 크게 보람을 느꼈고요.
제돌이가 수족관에서 그렇게 불행하게 삶을 살다가 밖에 나가서 지금 너무 활기차게 헤엄을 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생명에게 어떤 자유와 행복을 가져다 줬다는 점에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제돌이와 그다음에 거기에 덧붙여서 춘삼이, 삼팔이는 바다로 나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태산이하고 복순이는 못 나갔거든요. 제돌이가 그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때 얘네 둘은 쓸쓸히 서울대공원으로 옮겨졌었거든요. 그런데 동물자유연대는 그때 약속을 했어요. 태산이, 복순이는 꼭 꼭 우리가 내보내겠다. 다만 시간이 늦춰질 뿐이다. 근데 사실 저는 그 약속을 믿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동물자유연대는 그 약속을 지켰어요.
태산이하고 복순이는 애초에 몰수 당시에도 건강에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내보내기가 부적합하다 이런 우려가 애초부터 있었고, 그러나 이제 옮겨놓고 서울대공원에 옮겨놓고 계속 건강을 회복하니까 건강 상태가 좋았거든요.
제돌이, 춘삼이, 삼팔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태산이, 복순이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금등이 대포를 내보냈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가 성공했기 때문에 세 번째도 성공할 거라고 다들 자신감이 너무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금등이 대포는 앞선 두 차례의 야생방사와 달리 수족관 감금 기간이 한 15년에서 20년 사이로 되게 길었거든요. 근데 수족관 감금 기간이 길수록 돌고래는 야생에서 살아남을 확률이 계속 낮아져요. 왜냐하면 남방큰돌고래는 연안에서 한 1, 2km 떨어진 아주 강한 연안 정주성 개체들이에요. 그래서 연안 근처에서 보이지 않는다. 그거는 아마 길을 잃어서 어디선가 죽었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볼 수가 있죠.
사실은 대포금등이도 나갈 때 해외 석학들한테도 물어봤어요. 이 정도의 기간인데 성공할 수 있을까 했을 때 이제 해외 전문가들도 명확하게 뭐 성공한다라는 답변은 누구나 주기 어려워요. 사실은 우리는 이제 가능한 가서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자 하는 마음으로 보내기를 결정을 했는데, 그리고 야생적응 훈련장에서도 먹이 사냥도 잘하고 그래서 성공할 거라고 믿었는데 막상 보내놓고 나니까 이제 발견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이건 실패로 인정하고 왜 실패했는가에 대한 것도 우리가 살펴보고 그래야지 그 다음에 또 보냈을 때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국민의식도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돌고래는 전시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압도적인 국민의식으로 바뀌고 그러면서 우리나라에는 더 이상 돌고래를 전시하기 위해서 수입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법으로 금지가 됐습니다. 더 이상 이제 수족관에는 돌고래를 전시할 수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성과는 얻은 거죠.
저희가 이 과정을 다 거치는 동안 뒤에서 궂은 일을 다 했습니다. 모금 운동도 하고 해수부 달려가서 소리도 지르고.
제가 항상 느끼는 건 동물자유연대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되게 열심히 일하면서, 그리고 정책 결정 과정에서도 많은 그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일종의 어떤 우리 동물운동의 맏형 역할을 제대로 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물자유연대가 앞으로도 쭉 이런 맏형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나라 동물운동의 발전을 위해서 항상 선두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동물자유연대는 회원님들 덕분으로 다른 데서 미처 손대지 못하는 이런 그런 곳곳까지 동물이 다시 더 좀 살아나갈 수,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활동들을 계속 꾸준히 해나가겠습니다.